나는 우리 보시 코치님.
오.
코치님 제가 찍었어요. 눈웃음. 좋은 거 제가 투표했어요. 아, 예.
아,
나중에 확인하세요. 아, 코치님. 네. 제가 만약에 여자였으면 무조건입니다. 네.
아, 저는 유서연 선수. 같이 웃어요, 맨날 웃을 때.
신보시 화이팅! 일 등 가자!
어, 안녕하세요. 저 딱딱하게 생긴 지에스 경호팀 이두훈입니다.
관종이라니까.
좋아하시네, 방송.
아, 이런 거 상당히 좋아요. 누가 쳐다봐주는 걸 좋아하고. 아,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게 기가 막히죠. 또 우리 어, 박혜민 선수. 네, 개인적으로 네. 라라라라라. 네. 박혜민 선수 상당히 좋아합니다. 오늘도 지에스 화이팅!
어, 야. 네.
여기 왜 들어왔어요, 이거? 이 사람 왜 넣었어요?
어, 지금 어, 한 개 받았습니다.
누가, 누가 했어요, 이거를?
아, 제가 했어요.
에이, 지웠고요.
아니, 왜요? 이
지우고 여기다가 우, 우는 거 째르륵 그려주세요, 그냥.
네. 오늘은 코칭 스텝은 투표 없습니다.
네, 제가.
네.
혜민이가 제일 귀엽대요.
아, 박혜민 선수.
한 번이 내려다.
그러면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된다? 코치진 중에서는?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혹시 오늘 신보식 코치 몇 표 받을 것 같아요?
제가 지, 지웠으니까 이제 없을 거예요.
이제 없는 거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너지크루 오기입니다. 저는 에너지크루 오기 김유빈입니다.
저는 에너지크루 오기 오세인입니다.
저는 에너지크루 오기 정민하입니다.
저는 에너지크루 오기 임원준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너지크루 오기 엠씨입니다. 화이팅! 에너지크루 화이팅!
저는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무조건 안혜진.
저도 안혜진.
아, 그래? 아, 잠깐만. 너 보면 너 보면. 나 박혜민. 아, 그래? 아,
오, 인기다.
아, 신보식 코치님 자기
최 선수가 안혜진 선수라서 안혜진 선수 골랐습니다.
어, 저도 최 선수가 안혜진 선수고요. 요즘 너무 플레이도 너무 멋있게 잘하셔서 고맙습니다.
박혜민 선수 눈 웃을 때 너무 귀여워갖고 그래서 뽑았습니다.
저도 박혜민 선수의 눈웃음이 항상 진, 찐 눈웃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절구리탱 절구리탱.
이거 끄면 돼요? 네. 여기에 여기입니다. 안혜진 선수.
카메라 보고.
안혜진 선수요.
이유는?
원래 좋아해요. 약간 똘끼가 있어요.
최고의 눈웃음? 저도 안혜진 선수.
이유는 여기 이 사진으로 봤을 때 제일 편하게 웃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약간 항상 웃음상이잖아요. 웃는 상. 그래서 최고의 눈웃음을 뽑았습니다.
유서연 선수.
이유는요?
어, 약간 약간 뭐라 했지? 좀 찐으로 이쁘게 웃는다 해야 되나? 약간 되게 선하게 생기셨는데 이렇게 웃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저 박혜민.
이유는요?
되게 귀엽게 웃으시는 것 같아요. 되게 약간 빙청 빙청 이라고 하면 약간 멍청해 보여요. 되게 귀여, 귀엽게 웃으셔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이유는 예뻐요. <laughs> 팬입니다. 예뻐요.
저희는 아마추어 대학배구 연맹이라고 하는 단체, 대학생 단체로 되어 있고요. 저희는 볼 리트리버랑 마퍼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장쿠 안혜진 선수에게.
이유는요?
너무 도라에몽 <laughs> 좋아해가지고.
내 사진이 너무 귀엽게 나와서.
저는 유서연 선수. 눈웃음 하면 그래도 유서연 선수가.
저는 안혜진 선수 팬이요. 이유가 팬이셔서?
네, 그리고 너무 귀여워요.
저도 안혜진 선수.
이유는요?
제일 예쁜데요.
전 유서연 사진으로 봤을 때 가장.
아, 난 또 코치님. 아.
이유는요?
항상 인상 쓰는 걸 못 봤어요, 제가. 어, 인상 쓰는 걸 못 봐가지고. 어, 그리고 또 잘생기셨잖아요. 눈 웃음 치는 게 멋있어 보여요. 또 같이 또 남자니까 응원합니다. 화이팅!
뭐야, 너 누구 찍었어? 나도.
유부남이야.
아, 보시 코치님, 나중에 밥할게요. 신보씨 화이팅!
대동단결.
이유는요? 이유는요?
순수하게 웃어서.
잘못 칠했잖아요.
아, 이거, 이거 한표 하시죠.
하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잘못 찍었잖아요.
이유는요?
그냥 이뻐서요.
이거 잘못했네.
그걸로 우승했는데 어, 앞으로 제가 웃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